식이섬유와 유산균이 기본적으로 필수입니다. 거기에 아무리 그 두 가지 요소가 갇혀있다 하더라도 몸에 수분이 너무 부족하면 그 안에서 또 이렇게 한의학적으로 이 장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이게 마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식이섬유, 그 다음에 유산균, 그 다음에 이 물을 많이 드시는 거, 이 세 가지는 그냥 가장 필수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든 두 가지든 그걸 빠뜨린 상태에서 변비를 호소하면서 약을 드시는 거는 저는 굉장히 더 안 좋아질 거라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변비는 어, 정말 파킨슨병에서 중요한 악화 요인이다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변을 이제 숙변이 쌓인다고 하죠. 숙변이란 건 오래된 변인데 그 변이 장내에 많이 고여 있을수록 장내 환경이 안 좋아져요. 아무래도 이제 숙변이 쌓일수록 어, 그 장내 미생물 환경이 좋지 않아져서 유익균이 줄고 어, 유해균이 늘어나면은 장의 기본적인 우리가 근육들, 그러니까 장의 어떤 어, 점막과 거기에 따른 어떤 근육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손상을 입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이 장이 헐거워집니다. 장이라는 것은 영양을 흡수하기도 하지만 나쁜 독소들 또는 노폐물들이 몸 안으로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서 해성해지면서 이런 독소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이게 장 투과성이 이제 나빠진다고 하는데, 그렇게 생기면은 뭐 뇌뿐만 아니라 몸의 모든 독소들이 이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고 면역의 문제를 일으키고 하지만, 장내 독소들이 이 몸 안으로 들어올 때 상당하게 취약하게 영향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뇌입니다. 신경세포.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로 인한 어떤 뇌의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도파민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파킨슨에서 핵심적인 이 신경 전달 물질인데, 이 도파민을 만들어내는 곳이 뇌 이전에 장에서 만들어내요. 우리가 이제 섭취한 그런 영양물질들을 잘 분해해서 어, 거기에서 도파민의 재료 물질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조합이 돼서 이 장에서 이미 도파민의 많은 부분들이 만들어져요. 그런 부분들이 또 뇌에 연결이 돼서 쓰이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도파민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장을. 근데 이런 식으로 숙변이 쌓이면은 마찬가지로 질대사, 이런 영양대사가 원활치 않게 되면서 도파민이 만들어진데도 나쁜 영향을 준다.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 변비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는 어, 파킨슨 악화에 매우 직접적입니다. 그 정도로 변비가 이 파킨슨의 악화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파킨슨병이 진행이 될수록 또 변비가 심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악순환이라고 하는 건데, 파킨슨병에서 변비가 왜 심해지느냐라고 한다면 어, 가장 첫 번째는 이 장의 운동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장의 운동성이 떨어져 가지고 이 장이 움직여 줘야지 변을 배출시키는 건데, 장이 무력해지고 운동성이 떨어지니까 변이 자꾸 고이는 거죠. 어, 그것이 이제 주된 메커니즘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파킨슨병에서 이제 주로 쓰이는 도파민제나 기타 효현제 이런 것들이 좀 변비를 유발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그래서 변비가 굉장히 심해질 수가 있는데, 장이 무력한 거에 의한 파킨슨병의 어떤 변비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어 우리가 초경후당이라고 해서 어 변이 이렇게 힘이 없다 보니까, 이 장에 힘이 없다 보니까 이 항문 쪽, 항문 쪽 직장 쪽에 이 변이 쌓이는 겁니다. 건강한 사람 같으면은 여기가 딱 이 직장에 변이 쌓이면은 자극이 되면서 괄약근이 움직이면서 변을 볼 수 있게 되는 건데, 여기가 무력해 있으니까 그냥 쌓여 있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변의를 느껴요, 항상. 어, 변 보고 싶은데 막상 가면 안 나오고, 어, 한 삼, 사십 분 있어야지 겨우 나오고, 어, 이런 식으로 이 장이 무력하고 괄약근도 무력해지기 때문에 어, 그로 인해서 변이 쌓여 있다가 이제 겨우 나오는 것은 처음에가 굉장히 그만큼 이쪽은 이제 밀도가 높아지겠죠. 오래 쌓여 있다 보니까 처음에 되게 딱딱합니다. 초경. 이 첫 부분은 되게 딱딱한 경, 딱딱, 딱딱한 변이고, 요게 빠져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후당, 뒤에 나오는 것들은 되게 이제 그 수분이 많은, 어? 그래서 되지 않은 변이 쭉 흘러나오죠. 이런 식으로 돼, 이게 전형적인 장무력, 파킨슨에 의한 장운동성 저하, 장무력에 의한 변의 가장 보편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음, 파킨슨병의 전조 증상으로 변비가 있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때 그 변비가 이제 그런 장무력에 의한, 어, 그렇게 해서 이런 초경 후당의 증세를 보일 때는 좀 더 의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일반적인 변비에 비해서. 파킨슨에서의 변비는 이렇게 다 이 성격이 똑같지 않고 좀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 크게 보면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렇게 변이 너무 딱딱해지는 거예요. 어, 또 하나는 변 자체는 그렇게까지 딱딱하지 않은데 그냥 힘들게 보는 거죠. 며칠에 한 번 겨우 보는데 변 자체는 그냥 그렇게 딱딱하지 않은 그런 또 유형이 있고, 어, 또 한 가지 유형은 이제 변비와 설사가 반복이 돼요. 어, 그러니까 어느 날은 변비, 거기다 조금 내가 뭐 변비 쪽에 도움이 되는 그런 뭐 약을 먹거나 아니면 뭐 거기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으면 또 설사를 또 하고, 이런 식으로 변비와 설사를 반복하는 이런 식의 한 세 가지 유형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각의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이제 그 부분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파킨슨병에서의 변비는 우리가 뭐 약국이나 이런 변비에 도움이 되는 그런 건강식품 또는 변비 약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 효과를 보는 분도 있지만 효과를 못 보는 분도 많아요. 어, 기본적으로 장의 운동성을 올리려면은 하나는 장이 좀 이렇게 변이 좀 이렇게 안에서 뭉쳐야 돼요. 그래서 장을 자극할 수 있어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장내 환경이 좋아야 돼요. 장을 자극할 수 있도록 변이 적절하게 고형화되는 게 필요한데 거기에 필수 요소가 식이섬유입니다. 그 다음에 유산균은 기본적으로 장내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 장내 환경이 좋은 쪽으로 갈수록 이제 장의 운동성도 좋은 자극을 받겠죠. 식이섬유와 유산균이 기본적으로 필수입니다. 거기에 아무리 그 두 가지 요소가 갇혀 있다 하더라도 몸에 수분이 너무 부족하면 그 안에서 또 이렇게 한의학적으로 이 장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이게 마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식이섬유, 그 다음에 유산균, 그 다음에 이 물을 많이 드시는 거, 이 세 가지는 그냥 가장 필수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든 두 가지든 그걸 빠뜨린 상태에서 변비를 호소하면서 약을 드시는 거는 저는 굉장히 더 안 좋아질 거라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 변비약에 대한 내성이 쌓여요. 어, 원인은 따로 있는데 변비약을 통해서 강제로 빼려다 보니까 이 세 가지를 먼저 갖춰놓고 그 다음에 이제 안 되면은 변비약을 생각을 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이제 그 중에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형에 따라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그렇게 변이 너무 딱딱해지는 분들, 그런 거 보면 이제 수분 부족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이게 변비가 딱딱해지는 분들 보면은 보통 소변 쪽에 빈뇨, 어, 이 비뇨기 쪽에 문제를 같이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이 수분 대사가 뭔가 원활치 않아서 장 쪽으로 이 수분이 물이 잘 안 가고 이 비뇨기 쪽으로 너무 쉽게 빠져나가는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물을 많이 드시는 것이 일 차적으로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음, 장의 운동성이 떨어져서 생기는 그런 부분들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이제 식이섬유, 유산균, 그러니까 결국 세 가지를 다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변비가 해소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정말 그 장의 운동성, 사실 장의 운동성을 좌우하는 거는 자율신경이거든요.
자율신경 기능이 너무 떨어져 있으면 그런 그 이 섭취에 의한 요소들을 채운다 해도 한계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아무래도 자율신경을 올려주는 게 필요한데, 이제 그게 이제 한방 쪽에서는 그런 걸 잘 해주죠. 그래서 그러니까 변비에 대한 그 반응이, 치료 반응이 굉장히 좀 빠르고 만족도가 높은 이유가 그런 자율신경 기능을 빨리 올려주기 때문에 그런 면이 있고요. 이제 거기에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어 그런 추가적인 요법, 이 장의 운동성을 올려주는 요법은 한 가지는 장 마사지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실제로 장이 이렇게 무력해지는 사람들은 만져보면 배가 딱딱해요. 이게 이 안에 부종이 생겨 있거나 굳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러면 장까지는 도달하지 않더라도 장 주변에 근육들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장의 운동성에 도움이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게 깊숙하게 천천히 지압을 하는, 아니면 어떤 기구물을 이용해서 장 마사지에 도움이 되는 기구물이 있거든요. 그 기구물들을 이렇게 깔고 누워가지고 이렇게 배를 그런 식으로 조금 깊숙하게 마사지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한의학적으로 장이 차기 때문에 이 냉해서 그런 경우도 많은데, 그럴 때는 이제 우리가 보통 왕뜸이라고 하죠. 이 배꼽 아래쪽에다 배꼽 주변으로 해서 뜸을 크게 뜨면은 그 또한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변비에 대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배변 습관이죠. 배변 습관을 어떻게 가질 거냐에 대한 부분인데, 어, 사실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호소하는 것이 변의는 너무 자주 느끼는데 막상 화장실 가면 안 나오니까 자꾸 하, 하루에도 막 들락날락, 응? 뭐 일곱 번, 여덟 번씩 들락날락 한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 일차적으로 좀 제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자꾸 직장 쪽을 딱딱한 변이 자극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에 내가 계속 끄달려서 또 이게 막 변을 못 보면은 실제로 이 몸이 컨디션이 이 파킨슨 증상이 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반복이 되니까 어떻게든 막 내가 변을 강제로도 빼내서라도, 빼내고 나면은 내가 장이 가벼워지는 거 외에 실제로도 파킨슨 증상이 좀 호전이 돼요, 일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강박적으로 변을 빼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시도하는 것이 당장은 조금씩 변을 보는데 도움이 될지 몰라도 그게 반복이 되면은 나중에는 오히려 더 장이 더 말을 안 듣습니다. 강박적으로 하는 것은 거기에 따른 또 내성이 쌓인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변의를 느끼더라도 참아라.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해서 변 횟수는 매일 본 것 같지만 실제 숙변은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틀에 한 번을 보더라도 변을 양껏 보는 게 좋다고 하는 이유는, 그럴 때 오래된 변이 고이지 않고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 회 보는 변의 양이 중요하다. 그러려면은 좀 더 참았다 가는 게 좋다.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이 변비에 도움이 되는 어떤 그 뭐 보조제 또는 변비약도 매일 드시는 거는 저는 그다지 바람직하지 않고, 변을 스스로 볼 수 있게 하되 변이 안 나오면 참았다가 이틀 정도까지 해서 또 안 나온다. 그럼 그럴 때 좀 드시고 그때 변을 차라리 좀, 어, 몰아서 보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